오늘 이 밤에 여러분과 장차 게바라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이 베드로에 대해서 오늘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 베드로라는 사람 안에서 발견한 저의 모습을 여러분과 나눌 때 우리 모두 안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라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 주일 설교를 통해서 함께 은혜 받고 있는 말씀인 이 베드로 전후서의 저자이고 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아는 너무나 유명한 성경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원래 이름은 베드로가 아닙니다. 그의 이름은 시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몬을 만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장차 게바라 하리라. 앞으로 너를 게바라고 부를 거야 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게바는 아람어입니다. 헬라어로는 페트로스, 우리말로 베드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름의 뜻은 바위, 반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석의 이미지가 어떠합니까? 뭔가 크고 무겁고 견고하고, 요즘 공기가 너무 좋아서 앞에 있는 도봉산이나 수락산이 내다 보이는데 그 앞에 산에 펼쳐져 있는 그 멋있는 그 풍경들, 그렇게 단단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그 반석의 이미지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베드로라고 이야기했을 때 성경의 인물인 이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우리 안에 이미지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 주일학교를 다니면 이 베드로에 대한 이미지가 사실 그렇게 무게감 있는 이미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복음서에서 등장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대부분 뭔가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이고 다른 말로 기분파, 요즘 말로는 좀 흥부자인 것 같습니다. 왠지 눈치가 조금 없는 사람 같기도 하고 뭔가 나서기 좋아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반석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더라는 겁니다. 좀 의아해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도 반석과 그 베드로가 행했던 모습들이 뭔가 잘 매치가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시자 어쩔 줄 몰라 하고 아무 말도 잘 못하고 쭈뼛쭈뼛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떠합니까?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결코 제 발을 씻기실 수 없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그럼 너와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보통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다시 자리에 가서 앉겠죠. 그렇죠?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주님, 그러면 온몸을 씻겨주십시오 라고 꼭 한 걸음 더 나간다는 것이죠. 그의 성격과 평소의 모습이 너무나 잘 드러나 있는 장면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뭔가 말만 무성하지 매번 덜렁대고 실수하고 마음이 갈팡질팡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언제 돌아보면 없는 것 같고, 조그만 어려움만 찾아와도 그 안에 있었던 믿음이 정말 있었던 믿음인가, 진짜 믿음이었나 싶을 정도로 흔들흔들 거리고 조그만 고난에도 도망치기 일수인 그 사람을 향해서, 이 시몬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장차 게바라 하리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몬이 베드로 반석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가 굳건한 믿음과 진중한 태도를 가지고 있어서 예수님께서 그를 베드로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를 택하여 부르시고 반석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장차 게바라 하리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반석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베드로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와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가 베드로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나의 전부이시며 그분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믿음이, 이 고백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새겨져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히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베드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속에 뜨거운 열정과 헌신과 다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베드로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마태복음 26장 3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담대하고 거침없는 이 베드로의 고백, 차라리 죽었으면 죽었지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께 등 돌리지 않겠다라는 이 다짐, 이 고백이 그 어떤 사람들보다 담대하게 목에 핏대를 세워 고백하는 이 고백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외치는 그 베드로의 얼굴이 마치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과 같습니다. 마치 오버랩 되어져서 베드로가 앉아있는 듯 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거울을 본 내 모습이 베드로인가 싶을 정도로, 오늘은 아닐 수 있지만 분명히 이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비록 그 열정의 뜨거움이 조금씩은 다를지 모르지만 주님을 만났던 그 경험이 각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고 각양각색일지 모르지만 분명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고백, 이러한 주님을 향한 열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도 한 번은 은혜에 감격하고 뜨겁고 벅찬 가슴으로 주님, 나도 주님 위해서 살겠습니다. 다른 것 다 필요 없고 주님이면 충분합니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가진 것 이 한 몸밖에 없으니 이 한 몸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라는 헌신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다 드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마치 내일이라도 선교사로 가라고 하신다면 떠날 수 있을 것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짐하고 고백했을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단순히 과거형이 아니라 분명히 그때의 그 나의 고백은 분명히 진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그렇게 고백하는 분이 있다면, 오늘도 그러한 고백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의 이 고백이 평생에 고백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진짜 베드로와 같은 이유는 우리의 뜨거운 이 신앙 고백과 헌신의 다짐이 때때로 너무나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기 때문입니다. 한없이 강하다가도 또 한없이 연약한 사람, 그렇게 당당하고 기세 등등하다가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또 무너질 때는 한 번에 와장창 무너져 버리는 사람, 역시 예수님의 수제자답다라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지만 내일 다시 돌아보면 마치 번지점프 하듯이 밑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베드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실 때 그 채찍질과 조롱 가운데 있을 때 멀찍이 베드로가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그때 한 여종이 다가와 말합니다. 당신 가만 보니까 그때 그 갈릴리 사람인 것 같은데 아저씨, 그 사람 맞죠? 라고 물어봅니다. 베드로가 당황해서 목에 핏대를 세우고 소리 지릅니다. 아이, 어린 것이 뭘 하냐고. 저리 가라고. 나 본 적 있냐고. 사람 잘못 봤다고.
여러분, 뜨겁게 다짐하며 목숨마저 내놓겠다고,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분명히 주님 앞에 다짐했지만 사람들의 시선과 위협과 고난 앞에 그 헌신은 헌신짝 버리듯 던져버리고 바위처럼 단단한 것 같아 보였던 믿음은 눈처럼 녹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마태복음 26장 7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또 사람의 눈을 피해서 자리를 옮기는데 또 다른 여종이 말합니다. 이 사람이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제가 봤어요. 베드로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마치 청문회에 나온 정치인처럼 정색하며 격렬하게 손사래를 치며 맹세하며 부인합니다. 내가 하늘에 맹세코 난 그런 사람 모른다고. 사람 잘못 봤다고. 내가 저렇게 흉악한 죄인 어떻게 하냐고. 소리를 지르고 고개를 획 돌려버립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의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너무나 불쌍해 보이지 않습니까? 반석이 아닌 깃털보다 가벼운 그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가 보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허탈함을 느끼기까지 합니다. 헌신과 순교를 다짐했던 베드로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데는 칼과 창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어린 여종의 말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작은 시험 앞에, 작은 고난 앞에, 작은 어려움 앞에서 신앙의 헌신의 결단이 그리고 믿음이 너무나 허무하게, 너무나 연약하게 무너져 내리고 마는 모습, 그 실망스러운 모습, 주님께 드렸던 베드로와 같은 그 뜨거운 고백이 어느 날 우리 마음 가운데서 허망하게 무너져 내릴 때, 여러분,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교회를 오래 다녔다는 신앙의 연수도 소용없고 집사, 권사, 장로, 목사, 아니 심지어 사도의 직분도 소용없습니다. 주님께 뜨거운 눈물로 나아갔던 기도와 서원은 어디 가출했는지 찾아볼 수가 없고, 그렇게 당당하고 자신만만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고개를 푹 숙이고 한없이 연약하고 끝없이 무너지는 모습으로 베드로가 서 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거울을 보는 것 같아 민망하고 낯이 뜨겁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러한 모습에 베드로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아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제 모습을, 제 믿음을 돌아보니 감히 아니라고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아니 저는 베드로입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 말씀에 보면 너무나 감사하게도 주님은 부활하심으로 이렇게 무너져 내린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 시작. 시몬 아멘. 베드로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부인했고 내 믿음은 다 무너져 내린 것 같고 이제 나는 망한 것 같고, 에이, 나는 무슨, 나 같은 놈이 무슨 예수님 제자라고, 무슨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낚는다고, 나 같은 놈이 그렇지 뭐, 쯧쯧쯧. 그러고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래, 물고기나 잡으러 가자. 송충이는 솔잎 먹어야 한다고 어부는 물고기 잡아야지. 여러분, 그런데 그게 본심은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신앙생활 하기 어렵다고. 이렇게 연말을 다가오면 교육부서에서는 내년에는 교육사 그만두고 내려놓고 쉬고 싶다는 이야기들이 들려옵니다. 내년에는 순장 내려놓고 쉬고 싶다고도 말하고, 또 온라인 예배 오래 드리다 보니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연말이 되면 이러한 이야기도 들립니다. 이제 고3이니까 또 내년에는 이런저런 시험이 있어서 내년에는 취업 준비를 해야 해서 삶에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이 저는 이 말처럼 들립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베드로는 입으로 그렇게 말했지만 정작 본심은 아니었을 겁니다. 배를 몰고 나갔지만 마음이 딴 데 있고 마음이 콩밭에 있으니 밤새 헛그물질을 합니다. 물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고 그저 세월을 낚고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디서 많이 들었던 이야기지 않습니까? 옆에 있던 요한이 이렇게 소리칩니다. 어? 주님이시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 말을 듣자마자 겉옷을 두르고 바다에 뛰어들어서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막 수영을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전에는 예수님을 눈앞에 보고도 도망쳤는데 이제는 도망가고 싶지 않은 겁니다. 앞뒤 재지 않고 그저 예수님만 바라보고 뛰어갑니다. 그래서 막상 육지에 올라와 보니 예수님께서 아침상을 차려 놓으셨습니다. 베드로가 막 뛰어와서 예수님 앞에 서긴 섰는데 아무 말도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신했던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고 스스로가 너무나 답답해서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얼굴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이게 바닷물인지 눈물인지 알 수 없이 막막한 마음이, 먹먹한 가슴이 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수님 앞에 이렇게 고개를 떨구고 두 손을 공손히 모으고 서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모습을 보시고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떡과 고기를 먹으라고 주십니다. 차라리 예수님께서 요즘 말로 등짝 스매싱이라고 하는데 등짝을 한 대 치면서 혼을 내시면 참 좋겠는데, 뭔가 그러면은 뭔가 마음이 후련하고 그냥 주시는 거 이렇게 받아 먹겠는데, 밤새 고생했을 텐데 이거나 먹으라고 하시면서 떡과 물고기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이 무겁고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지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향해서 마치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이렇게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여러분, 아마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라고 부르셨다면 부끄러워서 도망쳤을지 모릅니다. 베드로? 반석은 무슨, 차라리 계란이나 유리나 뻥튀기라고 부르면 <laughs> 참 좋겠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라고 부르셨다면 부끄러워서 숨어버렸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셨는지 이렇게 부르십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 음성으로, 그 따뜻한 음성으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사랑한다고 말하자니 내 모습이 초라하고 또 아니라고 얘기하자니 거짓말이고, 사랑하긴 하는데 민망하고 부끄러우니까 뭔가 이렇게 쭈뼛쭈뼛 하는 거죠. 주님, 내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래, 이제 열심히 해라. 신앙생활 똑바로 해. 라고 말하시지 않더라는 것이죠. 야, 너 그때 왜 나 모른 척했냐? 나랑 분명히 눈 마주쳤는데. 막 내가 너 막 손사래 치면서 도망가더라. 그렇게 나무라시지 않더라는 겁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너에게 부탁한다고 말씀하시고 그에게 다시 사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양을 맡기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구의 양을 맡기셨다고요? 예수님의 양을 맡기셨습니다. 누구에게 맡기셨어요? 베드로에게 맡기셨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셨습니다. 왜요? 부인하고 도망갔던 사람에게 예수님의 그 귀한 사명을 왜 맡기셨습니까? 형편없이 무너졌지만, 연약하게 보기 좋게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졌지만, 여러분, 베드로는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 부끄럽지만 민망하지만 회개할 줄 아는 사람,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나는 오뚜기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시험 앞에, 고난 앞에 무너져 내렸지만 그의 인생이, 그의 신앙의 여정이 거기에서 끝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6장 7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아멘. 심히 통곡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는 하염없이 흐느끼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바닥에 곤두박질 쳐졌지만 거기서 그의 인생이 끝나지 않고 회개의 눈물로 인생의 다음 페이지, 믿음의 새로운 걸음을 내딛는 사람, 다시 주님께로 일어나 회개하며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베드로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룟 유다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판 사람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사람이나 50보 100보 아닙니까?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전혀 다른 결론을 맺습니다. 둘의 차이는 회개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이길 바랍니다. 신앙의 밑바닥에서, 인생의 끝자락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다시 회개함으로 시작하는, 내 안에 있는 그 남은 모든 힘을 다 짜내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회개의 자리로 다시 나아가는 베드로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가 어떻게 회개하고 어떻게 다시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베드로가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고 그 들은 말씀이 그의 마음 가운데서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연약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가 뛰어난 능력과 믿음이 있고 예수님을 결코 부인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숭고한 순교와 결단을 내릴 사람이어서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제자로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못나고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인 것 알지만 심지어 분명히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맹세하며 아니라고 모른다고 부인할 사람이란 것 주님이 잘 알고 계시지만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서 그 마음의 깊은 곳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를 무한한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다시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아시는구나, 나의 연약함을 이미 알고 계셨구나라는 이 사실이 베드로에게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이렇게 연약한 믿음을 알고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불러주셨구나. 그렇다면 지금 내 모습이 한심해 보이고 찌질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연약해 보이고 말도 안 돼 보이는 지금의 내 모습도 주님은 아시겠구나. 아니, 이미 아셨겠구나. 그렇다면 이렇게 비참하게 무너진 순간에도 회개함으로 나아가면 변함없이 나를 사랑으로 품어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이 베드로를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기억나는 예수님의 말씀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줄까요? 7번 정도면 되겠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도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베드로는 이것이 자신의 이야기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남들이 자기에게 잘못하고 자신이 용서해주는 상황만 생각했지 설마 자기가 이 죄인의 자리에 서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심히 통곡하며 눈물 흘리고 있을 때 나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부인하고 돌아섰지만 회개하고 돌아와라. 나는 7번씩 70번이라도 너를 용서할 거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 그 한없이 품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이 오늘 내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고 주님 앞에 면목 없지만 다시 그럼에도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의 진심, 그 마음 가운데 있었던 그 신앙의 고백을 받으셨고 여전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모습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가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 이전에 분명히 주님 앞에 고백하며 드렸던 그의 신앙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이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받으셨고 그의 고백을 그 마음 가운데 여전히 간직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 고백이 있습니까? 이 고백을 들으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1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여러분, 우리가 누구라고요? 베드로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주님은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기도를 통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의 가정이, 또 강북 우리 교회가 베드로인 저와 여러분의 그 고백으로 인해서 믿음 위에 든든하게 주님의 그 붙드심 안에 굳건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매인 것이 풀어지고 모든 묶인 것이 온전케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1년이 넘는 코로나의 시기를 돌아보면 우리의 모습도 믿음도 열정도 잃어버린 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르심의 자리에서 도망쳐 왔을지라도 다시 우리가 베드로처럼 오늘 우리의 모습이 부끄럽고 민망한 모습일지라도 그럼에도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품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부터 특새가 시작됩니다. 주님을 갈릴리 호숫가에서 베드로를 기다리셨던 것처럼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시고 삶의 필요를 공급하시며 우리가 잃어버렸던 사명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 주님을 모른다 부인했지만 회개하며 다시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를 위로하여 주시고 사명을 회복시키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경험했기에 그가 기록한 베드로 후서의 가장 마지막 말씀을 이렇게 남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약한 자들의 꾀임에 빠져 굳건한 믿음에서 떨어지지 말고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회개함으로 결단함으로 다시 주님께 나아가면 꾸짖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풍성함으로 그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주님께서 연약하고 흔들리는 우리를 다시 세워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음부의 권세가, 세상이, 그 어떤 고난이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일어나 회개함으로 다시 주님께 나아가 믿음의 반석 되어지기를, 주님이 기대하셨던 장차 베드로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